안녕. 아무튼 연락을 이어가자면 그랬습니다. 그저께는 뭐 했냐면, 그저께 라이브 했잖아요. 영통했잖아요. 퇴근하고 한 4시쯤이었나? 5시쯤에 하고 쉬다가 들어올 시간 줘야겠다. 안녕. 이렇게 매끈매끈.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저께는 뭐였지? 아, 맞다. 스케줄하고 퇴근해서 영통했잖아요. 하고 있다가 옥포만 다녀왔더니 1시? 그래가지고 바로 씻고 잤습니다. 이것도 홍합인가요? 어제 멤버들이랑 치킨도 먹고 피자도 먹었습니다. 마라샹궈도 먹고 그냥 다 좋아하는 거 시켜서 동그랗게 앉아서 먹었어요. 맛다꼬는 안 먹었어요. 마라샹궈? 제가 발음이 그랬나요? 마라샹궈 누구 픽이었을까요? 처음 먹어봤어요. 로제 마라샹궈였나? 어? 맛다꼬, 저는 맛다꼬, 현미베이크 파닭을 좋아하는데요. 저희 맛다꼬가 일찍 닫지 않나요? 그래서 못 시켰어요. 맛다꼬. 이제 발음 잘하죠. 맛다꼬. 의식하면 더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중간고사 화이팅! 또 돌아오겠습니다. 기다려봐요. 오늘은 또 다르게 누워있어서 벽 쪽에 안 누워있고. 민초 아이스크림 먹어본 적 있나요? 당연하죠. 저 민초 좋아합니다. 저는 강경 민초파입니다. 오늘 어제다. 어제 하체 운동을 했는데 허벅지가 너무 아파요. 어제 오포만 가서 선생님이 하체를 했는데 하체 진짜 오랜만에 했어요. 근육모가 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춤출 때 무대에서 좀 코어를 더 잡고 싶어가지고 확실히 좀 막 그런 몸을 키우려는 운동이 아니라 좀 이런 운동을 하면 몸에 좀 더 힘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 유산소 안 해요, 저는. 유산소 하면 큰일 납니다. 유산소는 안 하고요. 폼롤러도 해요. 하기 전에 예전에 저 그거 올렸잖아요. 그 추석 때였나? 설날이었나? 운동하러 간 브이로그 그런 것처럼 오포만 하고 좀 들다가 스트레칭하고 건강 튼튼 하기 위해 합니다.
제 브이로그는 항상 현실적이어서 재밌다. 그렇죠. 다이어트 할 때 식단 어떻게 하냐고요? 모르겠어요. <laughs> 저 다이어트 안 해가지고 모르겠어요. 근데 멤버들은 약간 포케? 포케 같은 거 많이 시켜 먹더라고요. 안 먹는 것보다 먹는 게 나아요. 안 먹다가 먹으면은 확 더 그렇지 않나요? 저 포케 먹어본 적 있어요. 저 개인적으로 샐러드 같은 거 그런 거 맛있어가지고 좋아합니다. 좀 딱 먹었을 때 몸이 건강한 느낌? 요새 샐러드가 엄청 잘 나오더라고. 볼빵빵? 다들 포토이즘은 찍으셨나요? 크래비티가 찍은 거 다 보고 싶다. 얼마나 귀엽게 찍었을지.
그럼 저는 아 맞다, 앨런 형. 앨런 형이 저 가구 생일 선물로 사줬잖아요. 그래서 저도 며칠 전부터 계속 고르라고 했는데 아직 못 정했나 봐요. 갖고 싶은 거 제가 링크 보내면 주문해준다 했어요. 저도. 전 약간 깜짝으로 주는 것보다 요즘 갖고 싶은 거 뭐예요? 하고 링크 보내라고 주문해주는 스타일. 아니 러니 형한테 계속 갖고 싶은 거 말을 하니까 나? 너! 이러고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옷 필요한 거 없어요? 계속 지금 한 일주일째 물어보고 있어요. 저는 원하는 선물 주는 스타일입니다. <laughs> 그럼 저는 이제 슬슬 내일 위해 잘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았고 내일 이제 주말인가? 주말. 이번 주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복, 복, 복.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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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그럼 전 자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랑해. 잘 자요. 뿅!